왜?
니네 우리 이기면 안 된다니까 파란 팀 이겨야지.
아까 블루가 그랬어. 아이씨, 레드한테 집중해.
이겨야 돼요.
여기도 블루한테 집중해 빨리.
야, 우리한테 집중하지 마. 어차피 우리 끝났어.
뒤에 온다.
봐봐, 괜찮아.
오.
저 나오는 거 받아, 나오는 거 잡아, 나오는 거.
아, 지금 수비 좋아요, 수비. 한 명만, 한 명만.
자, 압박 들어가는 거야.
아니, 아빠 가지 말라니까 형. 아니 왜 컨셉 바로
뭐야?
아니야.
누구 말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야, 누가 팀장이냐? <laughs>
아, 빵 먹다가 체할 뻔했네.
나이스. 가자, 가자.
마무리.
아, 이러 안 돼. 이러 안 돼.
<laughs>
이렇게 주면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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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어.
내가 볼때 상현이 유현이 형 볼 싫어해. 아, 싫어하는 게 아니고 어려워.
야, 너는 왜 내려가 있어?
와, 반대, 반대.
아유, 가.
어이구. 와.
소리 지르지 마, 시끄러.
너무 좋다.
야, 우리 너, 야, 그만큼 살려줘라.
형, 형, 형.
야, 전방에 한 명 가
형 거기 거기
자, 뒤에 나오는 거
있어야 돼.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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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거기서 해줘.
잡아.
야, 전방에 한 명 가줘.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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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우리도 나가지 마.
거기야, 거기.
우리도 나가지 마. 아니, 우리도 안 나가면
거기야, 거기 거기 거기
아,
돼.
그래 거기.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습관이야, 습관.
가지 마. 다 앉아.
레드가 이기죠?
레드가 이기야.
형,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12대 9대 6이야.
형광 이겨라.
형 거기야. 중앙선이야, 중앙선.
오늘 형광 다이브가 공동 1, 아, 우리가 또 이길 수 있구나.
아, 저런 거 하잖아, 안 붙으니까.
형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쟤 봐봐.
올라가.
올라. 도발, 도발, 도발.
저런 거 하면 올라가.
아, 저런 거.
어제 우리 15분 다 못해.
그래, 찬스가 난다니까.
봐봐, 이렇게 이렇게 된다니까.
찬스가 난다니까.
아니, 시간 끄니까 계속 들어가야 돼.
너무 열심히 한다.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있는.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슛.
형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아, 그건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형 그거는 밑에서.
아.
거기서 하면 어떻게 받아? 거기서 차면.
미치겠다.
아니야, 아니야. 짧게 짧게.
오늘 조금만 침착하면 돼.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가자. 천천히, 천천히.
야, 또 붙어. 나오는 거.
아, 저기. 아니, 형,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미안, 미안.
나 내 압박할 거야.
우리 안 넣어도 돼. 우리는 뭐 그냥 지켜.
너는 나랑 겹쳐.
우리 안 넣어도 돼.
네.
나 압박할 거야.
그러니까 압박을 열심히 하면
난 얘기를 해줘.
오케이, 오케이.
돼.
와.
아,
좋아.
야, 별로 어떻게?
그렇지. 이거 얼마나 좋아.
그냥 찬 거지?
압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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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압박해. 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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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붙어줘. 오, 좋다.
계속 압박, 형, 계속 압박, 계속 압박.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지금 해야 돼. 올라왔어, 우리가.
올라왔어 지금. 받으러 와야 돼.
해야 돼, 지금! 지금이야!
야, 야. 사람, 사람, 사람. 사람 잡아.
우리 뒤는 없어. 다음 게임 없어.
옆에 사람만 잡아.
아, 너무 좋았다.
다시. 사람, 사람. 가만히 있다, 그냥 한명 죽었다.
안 돼!
네, good.
와, 나이스.
아하, 나이스!
또 해야 돼.
걷어내야 돼.
형아!
오케이.
형아!
됐다, 됐다, 됐다.
뒤 들어온다!
나이스! 아, 좋아, 좋아.
Nice, nice, nice.
어, 청한 나이스.
나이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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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돌아.
올라, 올라, 올라.
여기 돌아.
올라와.
좀 때려, 좀 때려, 몰려있어, 때려.
집중.
네.
못 돌게만 해, 못 돌게만.
5번 내려오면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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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올렸어, 우리가. 올렸어, 올렸어. 압박 세게 걸어, 세게.
오케이. 나오는 거 잡아, 나오는 거. 길게 가, 길게.
길게 가. 영국. 영국 돌아.
한명 뒤에.
아니,
뒤에.
야, 안으로 들어가자.
성공.
나이스, 나이스.
미안, 미안, 미안.
돌아, 돌아.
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사람만 잡아.
올리면 가는데. 이겼는데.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믿고 수비해. 뒤에 사람 있으니까 믿고 수비해. 이거.
못 돌게, 못 돌게.
맞자, 맞자, 맞자. 에이, 유성.
문제가 없어.
가운데, 에이.
아니야.
없어, 없어.
아, 잘 맞다.
못 돌게만.
헛, 헛.
<laughs> Good, good, good.
이게 안 들어. 아, 나이스. 아.
공봐, 공봐.
아픈 사람 맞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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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자, 하나 빨리.
잘 날라다니.
현재골을 빨리 해야 돼.
야, 뒤에 나온다, 뒤에 나온다.
해, 해, 해. 네.
압박해.
반대, 반대.
아, 쏘리. 압박해, 압박, 형, 압박.
아니야, 괜찮아.
덮쳐, 덮쳐.
그렇지. 좋아. 들어온다. 오케이.
됐다, 됐다, 좋다. 계속해, 계속. 천천히, 천천히 하자.
네,
안돼.
반대, 반대.
간다.
간다, 간다.
형확골, 형확골.
빨리 가야 돼, 한 골 빨리 가야 돼.
괜찮으시죠?
받아줘, 받아줘.
걸어, 걸어, 압박 걸어, 압박 걸어.
아, 이거 어차피 시간 받을 거야? 7분 갔어, 7분.
7분이요?
6분 30초 정도 해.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천천히 역습.
사람 많아 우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빨리 가.
뒤에도 있어, 우리. 나이스.
안돼.
<laughs> 야, 오늘 제 폼이 좋은데 오늘? 폼이 가벼운데?
볼 잘 놀려요. 아, 8분으로 잡아야 되나?
아니지.
7분.
7분으로 잡아. 하고 있어가지고. 그 약간 더 줘, 시간. 30초. 해보라. <laughs>
아, 좋다.
이거 우리가 해야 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왔다, 왔다.
아, 왔다, 왔다. 뒤, 뒤, 뒤.
천천히 뒤에.
뒤.
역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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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습.
사람, 사람, 사람.
좋아.
까비, 연애 까비.
오, 야, 이거 위험한데?
해결해 그냥.
어.
천천히 한 거.
우리가 어떻게 레드 이겼냐? <laughs>
나이스, 나이스.
우리 아직 안 끝났어.
아, 그래. 아직 안 끝났지. 레드 이긴 거 아니지.
3대0 아니에요?
그 두 골 넣고 지금 한 명 갔으니까.
나이스 나이스. 세 골 넣지 않았어요?
세 골 넣었어. 그러면 4대 0이야. 한 명 또 갔.
우리 3대 0이었어요.
Nice nice.
3.5대 0이겠다, 그치? 0.5. 내 골 넣기 아니, 늘 수도 있지 뭐.
아, 나이스 컷.
형광처럼 하면 먹히지.
하나만 하자, 하나만 넣고 하자.
<laughs>
그래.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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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어?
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시간 빨리 가는 것 같아.
내려오면서 수비, 내려오면서.
그때 우리 번개 했던 거보다 번개할 때 시간 좀, 아, 왜 이렇게 시간 안 가지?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나이스.
없어.
야, 약간 옆으로 찍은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잘한다.
컨디션 좋은데?
재밌게 재밌게. 오케이, 걸로 나와서 받아줘야지.
아, 이제
중앙이.
야, 죽는다 죽는다, 하나 죽는다.
뛰어다. 여기. 안돼.
아,
괜찮아, 계속해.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계속 그렇게. 때려야 돼, 때려야 돼.
나이스.
물르면서 한번 해, 물르면서, 물르면서. 여기, 여기, 여기. 자! 야, 세 명 몰려 있어. 얘기해.
형광이 반전한다.
피해 돼.
오케이, 나이스 수비.
실시해. 굿. 굿이야.
재밌다, 재밌다. 누가 재밌는 거야?
여기 여기.
코너.
뒤에 사람 있다, 뒤에.
오씨.
와, 들어가 봐요. 또 코너. 레드.
와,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수비야.
안돼. 해. 해.
아, 끝까지.
혼자 해, 혼자. 천천히 와, 천천히. 우리가 많아.
아, 가라, 발목. 좀 있어, 좀 있어.
안돼, 안돼.
파스 제 파스 갖다 줘.
파스, 파스. 저번 수요일날 다쳤었어.
벌써 1분 남았는데 그냥.
1분 남았는데.
그냥 끝내시죠?
<laughs>
아니, 다쳤어요 우리.
끝내라고?
끝내요. 1분 30초 남았어.
그러면 우리가 키퍼를 봐주고 필드를 뛰면 되지. 제가 키퍼를 보든지. 한 명 필드, 우리,
많이 아픈 것 같은데.
몇 분 남았어?
1분 30초.
1분 30초.
킵 볼 수 있으면 킵 보고 아니면은 우리가 지원해.
아니요, 영표 나가.
영표 나가고.
그만, 우리 그만할게요.
이거
아니, 영표 나간대.
아니 저희
얼마나 하면 돼요?
1분 30초밖에 안 남아서 형이.
팀에 데려가
너무 여유로우시면 너무
형광이 그럼 둘 다 이긴 건가?
나가, 나가, 나가. 영표 나가. 조끼 입고.
저 다시 받아서 입으시면.
내가 심판 볼게. 아. 이러다 역전할 수 있어. 못해. 안 돼? 5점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
내가 봐야지.
1분 30초에.
3개밖에 안 남았어?
공!
아, 5분 주면 할게.
막공이 또 길어. <laughs>
영표 믿는 거. 영표 뛰었다, 영표도. 많이 줬다, 영표도 지금.
보현아, 다리 괜찮아?
아파요.
아, 까였구나. 근육 아리랑치기 당했구나. 이렇게 빡.
너무 갑자기 나왔어.
좋았는데.
뛰면 아픈데, 먹는데.
한 게임 남았죠?
어.
아유.
이거 차고 있으면 까먹어, 가끔씩.
돌고 돌고.
아, 자꾸 상대편인 것 같아.
미안, 미안.
아, 나이스.
카메라맨입니다.
시간 다시 눌렀죠?
17초.
가자, 가자. 차네, 아유, 씨.
5초.
어시 없어 이거.
그렇지, 상대방 먹고 들어갔으니까. <laughs> 1분 더 드릴게요. 왜냐면 중간에 시계가 멈췄었어.
몇 분 남았어?
1분, 1분.
아빠가 아예 걸렸다.
시작할 때 이거 빨간색 여기 놔두고 시작하면 어떡해.
아, 미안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너무 집중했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시작을 했어요.
여기 시작했으면 되는 건데 원래.
뭐 시작하면 돼?
눌러요.
뭐야, 우리 무슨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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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좋다. 경기야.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실시야. 실시야. 길게 가. 아, 넘어가 있어.
아니, 다시 한 30초 남았어요.
가.
<laughs> 중간에 시간이 안 눌러져 있어가지고.
야.
<laughs> 카메라 세레모니.
나이스 나이스.
뭘 끝내줘. 시계가 끝낼 건데. 끝.
자진 포기했어 이미.
1분 30초부터 기대가 꺾였어.